예.
활동을 하러 들어간 게 아니고, 예.
어, 네, 한 대 펴주시겠어요? 예. 잠시만요. 어제면 일월 십칠일.
예, 어제 한 두세 시쯤 됐을 거예요.
일월 십칠일 십사 시경, 예, 연산역에서.
네. 연산역에서 활동을 하러 들어간 게 아니고 화장실이 급해서 이제 홍보 그 옷을 입고 급히 화장실을 가는 찰나에 역무원이 제지를 하셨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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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무원 제지, 예.
예, 제지를 했는데 정확한 근거가 없는 거예요.
네네.
제지하는 근거가 없어요.
네.
그러면서 법을 들, 들먹이면서 우리는 정확한 선관위법에 의해서 활동을 하는 거거든요.
예.
법을 어긴 게 없어요.
네네.
거기는 공공시설이잖아요. 근데 이 역무원이 하는 말이 여기는 우리 회사 건물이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나, 우리, 내 남의 건물에 들어와서, 예, 이런 옷을 입고 있느냐.
예. 그건, 어, 예.
예, 그래서 그 <laughs> 너무 황당해서, 예, 남의 건물에 들어와서 우리는 시민이잖아요.
저희도 당황스럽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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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거기는 공공시설이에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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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정치 활동을 하러 들어간 게 아니에요.
네네.
근데 그 사람은 정치적으로 해석을 했어요.
네. 음, 혹시 뭐 옷을 저기, 그, 국, 아까 국가,
이분이, 예, 옷을, 예, 어떤 거냐면, 이게 뗄 수가 없는 건데요.
아,
자, 혁명당
예, 국가혁명당이라고 홍보 지금 정당하게 하고 있는, 예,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도
당, 예, 예, 예.
예. 그리고 거기에 연산역 사 번 출구에 저희 초소가 있는데요.
그 위법 없이
예, 예.
집회 신고 한 달을 했어요. 그 주변에 현수막이랑
네.
집회도 다 해놓고, 예,
네네.
다 활동을 할 수 있어요. 저, 저 법을 어긴 게 없어요.
네네. 네네.
그런데 그분 말이 우리는 더 황당한 거예요.
음, 예, 예.
우리, 우리 회사 건물이다.
음, 네네.
그게 말이 됩니까? 이거 여기 국민 편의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예?
그 당연히 시민들 화장실 이용할 수 있는 건데, 예, 예. 음, 예, 예.
아니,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잖아요.
예.
그런데 그분, 그분이 더 정치적으로, 예, 뭔가가 있는가 봐요.
음, 네네.
예, 이분을 저희는, 예, 역무원으로서 자격이 없다고 봅니다.
네. 네네. 음. 관리하는 기관이 일 호선 전체 역무원 관리하는 기관이 있거든요.
네.
저희 부서가.
네네네. 예.
일단 거기로 저희가 민원을 좀 거기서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가지고 이제 연락을 좀 한번 드릴 건데.
예. 예. 예, 공무원은 중립을 지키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왜 공무원 일을 하면서, 예, 국민한테 정치적 성향을 드러내시냐고요.
네. 아, 예. 그, 저기, 선생님 전화번호 하나 알려주시겠어요?
예, 공일공.
예. 공일공.
지금 이제 들어가면서 이제
이런 의상입니다.
예.
화장실 사용하러
옷을 입고 화장실 가려고 합니다.
어, 예. 처음부터 좀 봐도 될까요?
갔습니다.
예,
예.
지금 유튜브에 있는 건가요?
예.
제가 저 유튜브 안, 어, 저 이름 혹시 나오나요? 직원 이름?
직원 이름을 우리 안 알았어요.
아니요, 그냥 영상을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그분의 사적인 것을 우리가 침해하기 싫어서 우리 신사적으로 했습니다.
예. 예, 어,
예, 예.
그런데 이랬습니다. 우리가 나오면서 그러면 이, 그, 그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에 동의하느냐, 책임질 수 있느냐, 책임진대요.
네. 네. 네.
예, 책임까지
어, 예, 예.
네.
진대요.
네네.
그래서, 아, 이 정도 같으면 뭔가 모르게 중앙선거관리위원회나 이, 우리가 생각할 때는 군소정당이기 때문에, 아, 정당 차원에서 무슨 압력이 들어와서 그 표시는 안 내고, 무언의 어떤 압박을 하는구나.
음, 네네. 예, 예. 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
네네.
저게 개인, 개인의 어떤
그렇지.
음, 예, 예.
의견인지 아니면 어떤 지시가 왔는지 저희는 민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 굉장히 민감한 상황인데 우리는 법 테두리 안에서 지금 다 움직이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음, 네네. 네네.
그런데 뭐 저분이 말하는 거는 지금은 명함만 돌릴 수 있다.
예.
<laughs> 말도 안 되는
그, 이게
아, 예, 예.
소리예요.
선거법에 저촉되거든요. 명함 돌리면 안 되거든요.
지금
근데 명함은
아, 예, 예.
명함 돌릴 수 없어요.
돌릴 수 있다.
자, 잘못 알고 있는, 예,
뭐 알고 있어도 꼭
예, 그런데 지금 자기가 마치 정말 잘
예, 예. 예, 예.
이 선거관리위원회보다 더 자기는 더 똑똑한
아는 것처럼 들이밀고
아, 예, 예.
거예요.
예, 스- 음, 예, 예.
무조건 나가래요.
그, 저, 어, 예. 하면 제가 이제 저, 예.
제가
그, 죄송한데, 예, 예.
예 보시고 유튜브 옮겨주십시오 하면 옮겨드릴게요.
예.
이분은 지금 옷을
예.
이, 아, 어,
입으신 분은 유튜버십니다. 네.
이 얼굴은 안 나오, 아, 이거 얼굴이 안 나. 저기 직원 이름 안 나오네요.
직원 이름이 명찰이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말씀
예.
확대가 안 되더라고요. 예, 어쨌든 연산역 사 번 출구 쪽에.
아하. 어쨌든 일월 십칠일,
우리가 또 뭐 이름 찍었다 할까 싶어서 또 뭐
네.
예, 이, 예, 예, 일월 십, 예, 예.
초상권 이름만 나올까 싶어서 이것도 조심스러웠어요. 우리가 이렇게 조심스럽습니다. 예.
일월 십칠일 십사 시경에 근무했던 연산역 직원이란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네, 네.
아, 예. 그 저희가 그 뭐,
아니 들어보면 이제 화장실 간다 하잖아요.
예,
지금 여기 처음, 처음 말이 그겁니다.
예, 예. 네네. 음, 예. 젊은 직원 같은데.
예, 좀, 좀 젊더라고요.
예,
무조건 안 됩니다.
예. 좀 보기에 끈기가 좀 미흡했네요. 예, 제- 제가 들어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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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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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중간에 더 참 험한 말이 많습니다. 우리는 그냥 왜 자꾸
아,
선관위법을 내놔라, 예, 법을 내놔라 했는데도 근거 제시를 못 하셨어요.
예, 네네.
경찰 부르 그러니까 안 되니까 경찰 불러, 경찰 불러라 해도 경,
예,
이거는 정말 갑질이에요.
예, 그, 네네.
공무원 옷을 입고 정치 성향을 드러낸 갑질이에요.
오죽하면 저희들이 이렇게 달려왔겠습니까?
네, 그, 네네네.
저러시면 안 돼요.
그, 저 일단, 유, 유튜브에 제가 뭐라고 치면 나오나요?
중립을 지키셔야 돼요.
이거 지금 영상. 올, 이, 이 영상,
유튜브 허경, 허경영, 부산, 네네, 허경영 부산 방송입니다.
예, 예. 그, 그,
어, 부산 방송.
허경영 부산방송 치면,
네, 네.
아, 예, 예.
부서에 제가 전달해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확인해가지고 연락을 그럼 좀 드리면 될까요?
저분은 잘못 알아도 한참 잘못 알고
예. 그쵸, 그쵸. 예,
예, 이거
계시는 것
예, 예.
진짜요.
같아요.
네네.
네, 그리고 표현을 저렇게 하시면 안 돼요.
네네.
우리 건물, 우리한테 남의 건물.
일단 고객 게 좀 미흡한 건 제가 사과드리고 저희가 한번, 예.
무조건 나, 안 되는 건 나가라, 나가라.
생각을 바꾸셔야 될 것
계속,
네네네.
같아요.
이거 반말입니다.
네.
나, 나가세요, 나가라, 나가세요.
아, 예.
이거 안 되죠, 이거.
공공 편의시설이에요.
알겠습니다. 예.
그죠?
아, 예.
지나가는 사람이 뭐라 하냐면요.
예.
참, 그, 참, 형편없는 공무원 저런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데 근무하나. 이런 거 지나가는 행동도 많았고.
음. 예, 저희 확인, 확인해가지고 연락 바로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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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조치 부탁드립니다.
해서
안녕하세요. 강의방송입니다. 아, 여러분들도 제가 영상을 올린 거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어, 부산에서 연산역의 역무원이 어, 저희가 활동을 하던 중에 원래 어, 전철 안에서는 저희가 홍보를 하지 않습니다. 어, 그 전에 이제 당원, 열성 당원님들이 가끔 전단지를 돌리다가 한번 제지를 당한 적이 있어서 그 뒤로는 어, 절대 정책지를 돌리지 않아요. 예, 최대한 저희는 법을 지키면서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이분도 어, 화장실을 가려고 간 것이지 절대 정책지를 돌리지 않았어요. 아마 어, 씨씨티비를 돌려보시면 그거는 확인이 되는 거잖아요. 화장실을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 역무원이 제지를 한 이유가 우리 회사 건물이다. 남의 건물에 이런 옷을 입고 화장실을 가면 안 된다. 여러분, 지하철 역사는 어, 공공시설물입니다. 국민의 편의시설입니다. 어떻게 역무원 입에서 저런 발상의 말이 나오는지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금으로 운영되는 지하철 역사 안에서 주객이 전도된 상황. 이것은 꼭 바로 짚고 넘어가야 될 상황이라고 봅니다. 어, 끝까지 민원을 넣을 것이고 답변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답변이 오면은 다시 제가 유튜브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무원님, 지금은 명함을 돌릴 수 없는 기간입니다. 명함을 돌린다면 누구 이름으로 명함을 돌린다는 것인지 오히려 저희가 묻고 싶네요. 공공편의시설은 국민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시설입니다. 우리는 어떤 옷을 입어도 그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국민입니다. 황당한 이유와 근거 없는 논리로 자신의 주장을 펼쳤던 역무원이 마지막에 자신의 말에 책임을 진다고 했습니다. 어떤 책임을 어떻게 지는지 우리는 꼭 지켜봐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